자, 합성함수의 몫의 미분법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알다시피 나눗셈과 관련되어 있는 거죠. 자, 지금처럼 분수꼴로 나와 있는 몫인데요. 자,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gx분의 fx를 미분하면 다음과 같은 결론이 나온답니다. 자, 이거를 좀 더 여러분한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정리할까요? 자, gx분의 fx는 이렇게 쓸 수 있을까? Fx 곱하기 g의 x의 마이너스 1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걸 한번 우리가 전체를 미분해 볼게요. 자, 미분해 보면 앞에 거 미분하면 fx가 미분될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대로 쓸게요. 그 다음에 중간에 뭐죠? 플러스죠. 그럼 앞에 거 그대로 쓰고, 자, 뒤에 거 미분할 건데 마이너스 1승이니까 앞으로 마이너스 2 나올 거고요. gx에다가 뭐 해줘요? 마이너스 1에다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럼 정리해주면 여기는 gx분의 fx의 다시 prime 될 거고요. 플러스, 아, 마이너스겠네요. 마이너스 여기는 gx의 제곱분의 결국 뭐가 돼요? 앞에 마이너스 있고 fx가 되겠죠. 자, 보니까 gx고 gx의 제곱이니까 하나로 통분해 볼게요. 자, 통분해 보시면 gx의 제곱을 통분하면, 자, f prime x에다가 여기 g 제곱이니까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하나 위에다가 곱해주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 문제에서 보니까 gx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는 뭐 빠졌죠? 잠시만요. X에다가 미안. 요거 미분한 거 옆에다 곱해줘야겠죠? 그러니까 g prime x 이렇게 곱해줘야겠네요. 자, 그러면은 fx에다가 요거 미분한 결과 곱해주니까 g prime x 이렇게 써서 요와 같이 나오죠. 자, 여러분이 일단 제가 합성함수의 미분, 뒤쪽에 있는 합성함수의 미분들 사실 설명하지 않았는데 길게 한 거는 앞에 있던 거 여러분이 좀 이해하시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삼각함수 도함수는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결과만 잘 기억하는데 보니까 특징적인 게 있네요. 자, 여기 코가 나왔어요. 여기 코가 나왔고 여기 코가 나왔어요. 자, 코가 나왔는데 뚝 때렸더니 뭐가 됐어요? 콧물이 뚝, 콧물이 뚝, 콧물이 뚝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유치하지만 잘 기억할 겁니다. 어떻게? 아, 앞에 코가 붙은 거에다가 미분하면 뭐가 붙는다? 반드시 뒤쪽의 결과에는 마이너스가 붙는다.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이 잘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른쪽 넘어가면요. 자, 함수의 몫의 미분법인데 그대로 보시면 이쪽에 아래쪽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이는 내용이 있죠? 이 내용은 한번 정리해 보시면 나중에 논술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일단 여러분이 기본적인 내용들을 그냥 뒤에 쪽에 나와 있는 결과 정도만 기억하셔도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건데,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분수꼴로 나와 있을 때 어떡하죠? 분모의 제곱을 하죠. 그리고 분자를 미분하고 분모 내비두고, 분자를 내비두고 분모를 미분해. 비슷한데 여기 중간에 뭘 연결한다? 마이너스 연결한다. 자, 그런데 fx가 1이다. 그럼 결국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미분한 값이 뭐가 된다? 0이 된다. 미분한 값이 0이 되면 자, 요게 0 되고 그러면은 이쪽 전체가 사라지겠죠. 그러니까 이쪽에 남은 건데 요게 얼마야? 1이야. 그러니까 결국 마이너스 gx의 제곱분의 g'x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결과들은 여러분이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연습을 몇 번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실수하지 말아야 될 건, 자, 한번 예를 들어보면요. 자, x 플러스 2분의 x의 제곱이면 분모에 제곱하고 분자 미분하면 뭐가 돼요? 2x. 그 다음에 x 플러스 1 곱해주시고요. 자, 분자 내비두고 그 다음에 분모 미분하면 1. 근데 중간에 뭐다? 마이너스가 들어간다는 거 정도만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내용이죠. 함수가 지금처럼 꼭 다항함수가 아니라 지수함수가 되든 로그함수가 되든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른쪽에 보시면 자, 왜 여기서 삼각함수 도함수 또 얘기하느냐? 자, 여기서 보시면 코사인은 뭐분의? 코사인분의 사인 x. 내려가 보면 뭐가 되죠? 코시컨트는 사인 x분의 1. 내려가 보시면 시컨트는 코사인분의 1. 그 다음에 코탄젠트는 자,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사인분의 코사인 다 뭘로 나타내요? 분수꼴로 나타내는 식이죠. 물론 저쪽 결과가 있지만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공식화해서 뭐 한다고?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넘어가셔서 이번에는 자, 지금처럼 n이 정수일 때라고 되어 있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나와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결과는 좀 얘기할게요. 임의의 정수에 대해서 x의 n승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이건 뭐 특별한 내용 아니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이죠. 자, 그런데 이걸 왜 필요로 하냐? 자, 오른쪽에 있는 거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만약에 요거를 미분하려고 해요. 그러면 우리는 방법은 두 가지죠. 일단 몫의 미분법을 사용한다면 요건 이렇게 되겠네요. Y 다시는 자, 분모를 일단 어떻게 하죠? x의 4승을 제곱해 주고요. 자, 분자 미분하면 0 되니까 앞은 사라질 거고 앞에 마이너스가 붙을 거고 분자는 1이니까 있으나 마나겠죠. 그럼 분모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4x의 3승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정리해주면 요거는 x의 8승분의 마이너스 4의 x의 3승인데 이렇게 주면 여기는 5가 돼서 x의 5승분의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해도 되고요. 아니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요거를 우리가 지수로 나타내면 뭐가 돼요? x의 마이너스 4승이 되겠죠. 그러면 미분해주면 자, y 다시는 앞으로 마이너스 4가 나갈 거고 x에 마이너스 4에다가 마이너스 1 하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5가 되니까 정리해주면 x의 마이너스 5승은 x의 5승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분자는 마이너스 4가 이렇게 붙으니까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분모와 분자 이렇게 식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는 아까 말한 몫의 미분법을 쓰셔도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근데요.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정리하면 좀 더 간단히 풀 수 있지만 아까처럼 똑같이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어떻게 x의 4승의 제곱에 분자 미분하면 2x, 그 다음에 x승 써주시고요. 중간에 마이너스고 분자 내비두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분모 미분해주면 4x의 3승. 그래서 이걸 써도 요거랑 결론은 똑같이 나오실 겁니다. 아시겠죠?